15번 넘어가겠습니다. 음식입니다.
이것도 영상 찍어요?
네.
오, 튀김.
아니요, 이 영상 찍는 거는요, 어차피 복습용 아니면 내가 언젠가 이 책을 또 다른 학생들하고 쓸 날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약간 진도를 좀 빨리 빼기 위해서는 이렇게 조금 미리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갑니다. 이 단어가 지금 딱 나오는데 여러분, whoever 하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일단 얘를 문법적인 명칭을 하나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걸 뭐라 하냐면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해요. 복합 관계대명사. 보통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하는 명사가 들어간다고 우리는 계속 배웠습니다. 맞죠? 그러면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관계대명사, 분명히 복합 관계대명사, 네, 관계대명사면 앞에 선행하는 명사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얘는 없습니다. 왜 없냐 하면은 선행하는 명사를 다른 표현으로 ever란 말로 바꿔버렸어요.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하냐면 뭐뭐든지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누구든.
누구든지가 돼버려요. 아시겠죠? 누구든지예요. 근데 뭐 하는 누구든지, 여행하는 누구든지야. 근데 어디를? 방콕이에요. 진짜 태국의 수도 방콕 맞습니다. 아시겠죠? 방에 콕 처박히는 게 아니고요. 자, 방콕을 여행하는 누구든지 아마도 has seen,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자, 요렇게 people 들어가고 ing가 들어가면 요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
파는.
팔고 있는 사람들. 근데 뭐를 파느냐? 곤충들을 팔고 있는 사람들.
Insect.
as 뭐로서?
간식으로서.
간식으로서.
길거리에서.
어디에서? 길거리에서. 그럼 해석을 다 해보면 이런 거죠. 방콕을 여행하는 누구든지 길거리에서 간식으로서 곤충을 팔고 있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다. 이렇게 돼버려요. 본 적이 있다. 자, 본 적이 있다 한데 왜 선생님 이런 구조는 도대체 뭐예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이거를 어디서나 다 들으신 분들은 이걸 보통 문법 용어로 현재 완료라고 얘기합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어떤 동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일단 그 설명을 너무 깊게 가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2학기 기말고사에 나올 거니까. 그럼 얘는 그냥 봤다라는 포인트로 그냥 가시면 돼요. 용법 네 가지 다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도 이런 사람들을 본 적이 있다. Nowadays, 요즘에 곤충들은 have become, 되었대요. 뭘로? Popular food로요. 인기 있는 음식으로 되어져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우리가 많이 봤던 구문 나오죠. Not only, but also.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얘기하면은 A뿐만 아니라 B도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자, 요즘에 곤충들은 인기 있는 음식이 되어 왔다. 이래 놔놓고 좀 직독직해로 갈게요.
열대 지역뿐만 아니라 세계의 많은 나라들에서도 인기 있는 음식이 요즘에 되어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곤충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많은 인기 있는 음식으로 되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먹을 게 없어.
물론 먹을 게 없는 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소나 돼지의 수가 점차적으로 줄어든다라고 얘기한다.
이게 영양소가 많아서.
그래, 물론 영양소가 많아서 하는 거는 먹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이런 거죠.
아, 단백질. 아, 그냥 신기해서.
아니요, 환경 문제 때문에 그래요.
왜요?
고기를, 그러니까 소나 돼지를 많이 키우게 되면은 그 키우게 되는 어떤 요소나 이런 것들이 환경에 저해되는 요소가 조금 많이 있거든요. 하다못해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소가 뭐를 먹고 나면 뿜는 가스가 뭡니까?
아니, 탄소.
메탄가스죠.
네.
메탄가스 자체가 대기오염에 엄청나게 그 공헌을 하거든요. 그래서 환경 문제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요즘은 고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소나 돼지나 닭 같은 것들을 어떻게 키워내느냐, 엄청나게 빨리 키울 수 있는 사료들을 먹여가지고 얘가 갑자기 뭐 얼마 채 되지 않아서 갑자기 성체로 딱 이렇게 올라가게끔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제 얘 이제 고기로 해가지고 탁탁탁탁 이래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뭔가를 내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환경 문제나 아니면 서식지 개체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대체하기 위해서 곤충들을 그만큼 이제 길러내자라는 이야기가 내 20살 때부터 있었다. 이 얘기는요. 점차적으로 그런 얘기가 계속 되어 오거든요. 물론 내보고 만약에 곤충을 먹을 거냐 하면 난 이렇게 한마디 얘기합니다. 양념이 잘 돼 있으면 먹어요. 양념이 잘 돼 있으면.
그건 그렇죠. 왜냐면 양념이 잘 돼 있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저기 해산물 중에 이거 뭘 싫어하냐면요, 멍게 제일 싫어하거든요.
어?
멍게. 물론 멍게를 왜 싫어하느냐? 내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께서 약주 드시고 맨날 취해가 오시면은 맨날 사오시는 게 멍게야. 근데 나보고 계속 먹으래. 먹기 싫은데 안 먹으면 왠지 혼날 것 같아. 그래서 억지로 먹어. 근데 맛 더럽게 없어.
맛있는데.
그렇죠. 그거는 그래 편안하게 그래 할 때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거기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는 멍게를 죽어도 안 먹어요. 아, 요즘 먹어요. 맨정신에. 자, 어쨌든 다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어떤 전 세계 국가들에서도 그만큼 인기 있는 음식이 된대요. 자, 실제로 곤충들은 자, are considered, 이거 해석 어떻게 할래요?
Considered.
원래 consider 뜻이 뭐지요?
심사숙고하다.
아니요.
심사, 아니, 뭐 촉구하다.
신수민.
초려하다.
자, consider라는 단어는 두 가지 뜻으로 우리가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삼고초려? 아닌데.
자, 보세요. 중요한 얘기예요. 첫 번째, 뭐뭇을 고려하다.
두 번째, 뭐뭇을 뭐뭐로 여기다. 이 두 말의 어떤 뉘앙스 차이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고려하다는 일단 결정한 기가 안 한 기가?
안 했어요.
안 한 거예요.
안 한 겁니다. 우리 이번 여름에 물놀이 갈까 말까 이겁니다. 한마디로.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거 뭐뭇을 뭐뭐로 여기다 하는 거는 주어나 또는 이 말을 하는 사람의 판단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판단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근우를 잘생긴 범생으로 여긴다. 내가 그렇게 판단을 해버린 겁니다. 아시겠죠? 세상에 근우는 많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 예를 보세요. 곤충이 고려가 되는 대상이냐 아니면 곤충은 여겨지는 대상이냐. 뭡니까?
여겨진.
여겨지는 거죠. 근데 뭘로 여겨져요? To be 되는 것으로 여겨진대요. 뭘로? Smart food choice로 여겨진대. Smart food choice예요. 현명한 음식 선택으로 여겨진대. 그럼 왜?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라고 이렇게 시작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ABC가 지금 순서 문제입니다. 순서 문제. 자, 순서 문제를 푸는 데 있어 가지고도 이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이 글의 흐름이 전개되는 방식들을 좀 잘 생각을 좀 해줘야 됩니다. 하나씩 한번 쭉 가볼게요. 자, 방금 곤충은 스마트 음식 선택으로 여겨진다 왜? 라고 얘기했어. 그럼 그 왜라는 말 다음에 이어질 내용이 뭐가 맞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그런데 지금 어디를 찾아봐도 왜냐하면은 없습니다. 있습니까?
아니요.
없죠. 이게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영어 배우는 방식에서 틀을 깨야 되는 겁니다. 왜라고 물었는데 무조건 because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가볼게요. A번이 처음인지 아닌지 한번 잘 보세요. Raising insects입니다. 이거 지금 기르는 것입니다. 곤충을 기르는 것은 또한 더 낫습니다. 어디에? 환경에 낫대요. Because 뭐 때문에? They produce much less waste 하죠. 그것들은, 이 곤충들은 생산해내는데 훨씬 더 적은 폐기물을 생산해낸대요. 똥 같은 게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소나 돼지는 똥이 많죠. 그럼 그 똥에서 나온 가스들도 결국 환경에 안 좋은 가스들이거든요. 자, 묻겠습니다. A가 처음일까요? 아닐까요?
처음이죠.
처음일 것 같아.
처음일 것 같습니까?
네.
아니요.
그럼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유는요? 일단 A는 처음 아닙니다.
응?
왜 지금도 말이 되는 것 같아.
근데
Smart food 음식 선택으로 됐습니다.
환경에,
왜요?
왜 이유를 얘기해?
곤충을 기르는 것은 또한 도움이 됩니다.
나 또한이니까 뭔가 앞에 문장이 나와야
환경에.
아,
아.
이게 문제 푸는 방법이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이 한 문장만 딱 놓고 봤을 때 또한이란 말이 들어갔지.
네.
그러면 봐봐. 지금 이 말이 곤충을 기르는 것은 환경에 또한 도움이 된다라 그랬죠. 그럼 환경 말고 또 뭔가 도움되는 하나가 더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맞지? 스마트 음식 선택으로 되어갔다는 이야기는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게 아니라고. 왜 스마트 음식인데? 여기에 좋으니까 이런 말을 해야 될까 이가. 근데 얘는 지금 환경에 또한 좋다라 그랬으니까. 그럼 환경 말고 또 좋은 요소가 한 개 더 있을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신수민, 내 말 이해했나?
네.
진짜?
네.
아니면 아니라 캐라.
아니, 이해 다 됐어요.
C?
자, 아직 내가 B, C 얘기 안 했습니다.
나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놔둘게요. 일단 놔둘게요. 자, B로 갑니다. As 뭐뭐에 따라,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이런 얘기인데 세계의 인구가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 the demand for meat, 고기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rising 하고 있대요. 무슨 뜻입니까?
떠오르다.
떠오르다 이런 이야기죠. 다시요. 세계 인구가 증가하면서 고기에 대한 수요도 급격하게 증가한대요. 그런데 이 공급은 isn't catching up합니다. catch up이란 말이 보통 무엇을 따라잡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공급은 따라잡지 못한대. 이게 무슨 말이야?
수요는 넘쳐나는데 공급, 그러니까 물자가.
자, 그럼 다시 우리 잠시 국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수요가 뭡니까?
얻는 거.
수요 받는 거.
아니, 주는, 받는 거? 아니, 그니까, 음?
수요가 뭐지요?
수요,
받는 거.
받는 거는 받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필요로 하는 걸 수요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반대로 공급은 뭔데요?
주는 거.
주는 거죠. 받고 싶어 하는 뭐 욕구는 많은데 들어오는 공급이 별로 없다 이런 이야기야. 자, 그럼 보통 이렇게 되면은 한 제품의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급격히 올라가.
올라요.
올라가죠.
네.
그죠? 자, 그래서 다시 보세요. 공급은 따라잡지 못한대. 이것이 바로 그런 이유라는 겁니다. 무슨 이유? 사람들이 considering, 여기고 있다는 거죠. 뭐를? 곤충을 얼터너티브로 여긴대요. 얼터너티브가 무슨 뜻이게요?
대안.
잘 봤습니다. 대안 또는 대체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대신할 수 있는 어떤 재료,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고기를 대신하는 대체제로 여긴다. 자, 그러면은 B번 같은 경우는 뭐 그럴싸할 수도 있다라고 칠게요. 자, 일단 세계 인구가 증가하게 되면서 고기의 수요는 증가하는데 공급량은 적다. 그래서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곤충을 필요로 한다. 이 얘기야. 얘는 그럼 참일까요, 아닐까요?
아니,
A는 일단 아니라 그랬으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닙니까?
네.
뭐야?
자,
아닌가? 내 머리가 이상한 건가?
아니, 내 머리가 이상해.
일단 네 머리가 이상하든 내 머리가 이상하든 어쨌든 논리가 어찌됐든 간에 일단 A는 아니라고 잡았어.
네.
그러면은 B는 약간 그럴 수 있다라고는 칠게요.
음,
아시겠죠?
근데 왜 S?
자, 이게 문제풀이로 한번 접근해 봤을 때 너가 일단 뭐 해야 돼? A가 무조건 제일 앞에 나오면 걷어 치워야 되지.
네.
맞죠?
네.
이거 설명 길다. 집중해야 돼. 자, C로 갑니다. 곤충들은요, have many advantages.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점을 가지고 있대요. 이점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뭐보다도요? 고기보다도요. over가 뭐뭐보다 이런 뜻이야. Since 세모칩니다. 이거 역시 뭐뭐 때문에다. There are 10 million insect species on earth 하니까 there are, there is, there are는 있다잖아요. 1,000만 종의 곤충종들이 지구상에 있기 때문에 그들의 공급은 is limitless 하대. 무슨 뜻이야? Limitless. Limit는 제한이고 less는 없는 거죠.
제한된.
제한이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한번 잘 생각해봐. 지금 그것들의 공급이 제한이 없다라는 이야기는 엄청나게 많으니까 제한이 없는 거지.
네.
이거랑 비슷한 얘기가 아까 어디 있었어? A에 있었어? B에 있었어?
B.
B,
B에 있었죠. 그럼 상식적으로 일단 B 다음에 C인 건 아셔야 됩니다.
어,
만약에 하더라 해도 B 다음에 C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 푸는 방법에 있어가지고 논리적으로 다 이 순서에서 이 순서에서 이 순서로 넘어가는 게 맞아. 이렇게 설명하면 제일 좋아. 제일 좋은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2년 뒤에 이제 수능 모의고사를 치면서 계속 이걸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다라고 봤을 때는 최소한 야는 일단 무조건 아니야 라고 걷어치운 다음에 그 다음 내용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럼 B 다음에 C라고 얘기했죠? 보기 봐. 일단 탈락되는 번호가 몇 번이야?
A가 첫 번째인 거 1번,
A,
일단 1번 아니죠. 그 다음은요?
5번,
2번, 3번.
2번, 4번 아닌데.
2번, 3번요? 일단 2번과 3번은 후보로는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5번 됩니까? 안 됩니까?
아, 네.
안 되죠. 그럼 남아있는 거 2번, 3번밖에 없지.
네.
네.
맞죠? 이렇게 해놔놓고 잡는 거야.
아, 네.
아, 이미 다, 아.
아시겠죠? 자, 갈게요. 모든 학생들이 다 이해를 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갑니다. 게다가 곤충을 기르는 것, 즉 음식으로 곤충을 기르는 것은 cost, 비용이 드는데 훨씬 적게 비용이 든대요. 뭐보다? Raising farm animals. 농장에 있는 동물들을 기르는 것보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농장에 있는 동물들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소, 돼지.
소, 양,
소, 돼지, 양, 닭 이래 들어가는 거죠.
닭.
아시겠죠? 이런 것들보다도 비용이 덜 든대. 예를 들어 소는 먹는데 8g의 음식을 먹는데요. 뭐 하기 위해서? Gain 1 gram in weight. 체중 1g을 얻는 데에 8g의 음식을 먹는데, 반면에 곤충들은 필요로 하는데 less than 2 grams of feed 합니다.
얻기 위해서.
2g도 덜 되는 정도의 먹이를 필요로 한대. 뭐 하기 위해서? To gain the same amount of weight 하니까 같은 양의 어떤 몸무게를 얻어내기 위해서.
양.
자, 보세요. 소는요, 다시요. 소는요, 1g을 얻는데 8g을 먹어야 된대요. 무슨 음식인지는 몰라도. 근데 곤충은 2g을 얻기 위해서 2g만 먹으면, 아, 2g도 덜 되는 걸 먹으면 된대요. 그럼 야는 약간 뭐예요? 키우는 데 있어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되게 효율적이에요.
이득.
비용 대비 되게 결과가 잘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비용이 덜 들기 때문에 경제적이다, 이런 이야기야. 자, 그러면 C번의 내용은 결국은 고기를 이렇게 키우는 것보다도 곤충을 기르는 것이 경제적으로 이점이다, 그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다시 A로 가볼게요. 아까 A는 뭐에 도움이 된다고요?
환경.
환경에 도움이 된다 그랬죠.
네.
자, 이제 배경 지식으로 갑시다. 답은 벌써 나왔습니다. 자, 환경에 도움이 된대요. 왜냐? 얘네들이 더 적은 폐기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폐기물은 분명히 배설물이다. 똥오줌 이런 거 아시겠죠? 자, 좀 더 중요한 것으로는 또 뭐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곤충들은 are tasty, 맛있어요. 그리고 rich하대요. 여기서 rich 뭐라고 해석할래요?
풍부한.
그렇죠. 풍부한. 뭐에 있어서 풍부한?
영양소.
영양소 또는 영양분에 있어서 풍부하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what's holding you back 합니다. What's holding you back? 무슨 뜻일까요? What's holding you back? Hold back. 망설이다예요. 그럼 이게 해석 왜 됩니까?
뭐,
What's holding you back?
뭘 망설여.
너는,
너를 망설이게 하는 게 뭐냐 그 얘기입니다.
어,
왜 망설여? 뭘 망설여? 이거야.
너 징그러?
자, 장점 다 얘기했으니까.
징그러우니까 그렇지.
뭘 망설여? 징그러워서 그렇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Go ahead and try some insects. 가서 곤충들을 먹어보자 라고 이렇게 정리를 내립니다.
아,
글 구조는 좀 어렵지요.
네.
그지요? 이게 지금 우리가 긴 글 자체가 지금 익숙하지 않아서 지금 그런데 사실 지금 이 두 개의 글만 가지고 여러분 교과서 한과 본문을 다 한 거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리더스뱅크 6가요. 글도 좀 길고 구조도 좀 복잡하고 소재는 조금 덜 친숙하고. 근데 이런 덜 친숙한 소재들이 여러분들 2년 뒤에 접할 독해 지문들이야.
2년 뒤에. 그럼 2년이란 시간은 생각보다 많이 남았습니다. 그 많이 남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런 글들에 대해서 익숙해지느냐 마느냐는 it's up to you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하기에 달렸다, 그런 이야기죠. 갑니다. 자, ABC는 아까 얘기했으니까 됐고, 그럼 몇 번이야 이거?
3번.
3번이죠. 자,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
4번.
2번.
4번, 2번.
네?
2번은 곤충, 우리의 미래 음식. 4번, 곤충, 간식으로 좋은 음식.
아, 2번이구나. 2번.
정답은 2번입니다. 간식뿐만이 아니고 주식으로도 넘어갈 수 있는 게 바로 곤충의 역할이다 이 얘기죠. 자, 3번. 이 글에서 글쓴이가 음식으로서 곤충이 갖는 장점을 언급하지 않은
4번.
4번.
것은 4번이죠.
4번.
좁은 공간에서도 기를 수가 있다. 몰라. 틀린 말인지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글에는 없었습니다. 자, 4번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However.
However.
그렇죠. 이렇게 anyone who를 네모를 치세요. 얘가 지금 선행하는 명사가 있는데 지금 anyone이라 하는 말 자체가 누구라도 이런 뜻이야. 근데 얘를 합쳐가지고 보니까 결국 anyone이 누구로 바뀌었어? ever로 바뀌었어. 이래 들어가는 겁니다. 선생님, 이거 우리 3학년 때 나와요? 안 나옵니다. 학교 시험에는 없습니다. 학교 시험에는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 돼요. 왜? 고등학교 가면 나오니까. 알겠죠? 고등학교 가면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거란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